한국 거주 외국인 인구 이백만 시대. 이제 더이상 외국인들은 이방인이 아니라 우리의 가까운 이웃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외국인들은 산업 현장, 농촌, 교육 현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뿌리를 내리고 대한민국 구성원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언어와 문화 차이에서 오는 편견과 정책 미비로 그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전국 다문화도시협의회가 출범을 했습니다. 전국 다문화도시협의회는 외국인 주민이 한국에서 공존과 상생을 이룰 수 있도록 그들의 정착과 적응을 돕고 사회 통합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법무부와 지속적인 협업체계 구축으로 외국인 정책 수립 과정에 참여하며 지역 수요와 특성에 맞는 정책을 개발하고 협의회 우수 시책 지원 및 전파를 통해 협의회 회원 도시 간 상호협력, 선진화된 시책을 추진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. 이제 출범 십 주년을 맞이한 전국 다문화도시협의회, 그 역할과 위상도 처음과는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. 백십일만 명에 불과하던 외국인 주민이 십 년 만에 두 배 이상 증가하면서 일부 도시에 집중되었던 외국인 주민이 전 지역 곳곳에 증가하고 있습니다. 외국인 주민이 거주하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행정기관이자 지방자치단체들의 협의회인 전국 다문화도시협의회, 상생과 공존, 소통과 통합으로 모두가 진정한 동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도약의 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.